오늘은 일찍이 점검을 했지요. 한글 공지가 없으니 여기서 다 확인해 두세요. 당장 중요한 것들만 챙겨볼 건데, 먼저 맨디 답답 느려진 거 드디어 정상화. 요 정도 체감이랍니다. 그리고 있는지도 몰랐던 버그 수정, 엠버 버그랑 잡버그 그리고 표기 수정, RT 대갈통이 물에서도 떠다닌다는데 요런 느낌이세요. 릴리 감옥 버그 수정, 릴리 코델도 수정, 그리고 거리 비례로 데미지 주는 애들은 최대 데미지를 먹일 때 노란맛 느낌표가 뜬다고 하시고, 역대 순위표는 아직 미완성이랍니다.